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기다리던 젠레스 존 제로 삼 차 베타 방송, 우리 같이 오늘 해보면서 어떤 점이 바뀌었고 또 어떤 점이 또 추가가 됐고 또 어떤 점이 마음에 들고 어떤 점이 또 여러분들의 신경을 울렸을지 한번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소리.
조금 전 십사 단지에서 동방 공동재해가 발생해 인근 구역 주민분들은 대피 안내에 따라
아? 어, 남캐 모델링이 좀 바뀌었나요?
미리 준비하고 있자. 일감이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어, 캐릭터를 선택해주세요. 벨! 어, 여자는 벨, 남자는 와이즈네요. 남자는 안 돼. 야추 전 <laughs> 그래도 남캐보다는 여, 여캐를 하는 게 좀 더 여러분들 몰입이 잘 되실 것 같나요? 벨, 벨로 갑시다, 그러면은. 어, 사업, 괴이, 도의, 챕터 빵.
창문이야! 니콜 대장, 여기로 나갈 수 있겠어?
초반 스토리가 굉장히
아래가 공동이라는 게 문제인데. 빌리, 부술 수 있겠어?
당연하지!
빌리.
나만 믿으라고!
팅! 이게 방탄유리야!
아,
튕겨놨어.
방탄, 진짜 방탄유리야!
그거 방탄유리야.
<laughs>
이 금고는 너희가 연구소를 습격해서 훔친 거잖아. 우린 물건을 주인에게 돌려주는 의뢰를 받았을 뿐이거든.
아.
진, 진짜로 안 돌려줄 거야?
<laughs> 아니, 왜 자꾸 울어? 개웃기네.
어? 저거 섬광탄 맞지?
선팡탄.
맞아. 저건 지에스 투 타입 고강도 군용 섬광탄이야.
빌리, 이제 일어나야지.
뭐라고?
어.
아직 한 발 남았다.
어, 잠깐. <laughs> 아니, 이거, <laughs> 어, 뭔가, 어, 굉장한 오마주인데?
김치!
그렇다면 내가 너희를 저승으로 보내줘야겠지.
이럴 줄 알았어. 사배간 느낌이었어.
<laughs> 아저씨 상대는 우리가 아니라 얘지롱.
동만두다.
올빼미 사 호, 빛이 반짝였던 위치에서 레드탱 일당을 발견했습니다.
아하.
올빼미 사 호, 공격명령 확인.
응?
어, 망했다.
다, 다 달리라고?
신고할 거야, 신고할 거라고!
저 불이 어디에 붙은 거야, 지금? 아, 얘가 좀 똑똑해 보여, 그지? 아, 프로로그. 이 친구가 실세구만. 어, 이제 이러고 본격적으로 이동 한번 해보도록 하죠.
공동 추락 확인.
마우스로 평평 대시. 오케이, 평평 대시. 음, 이제 여러분들이 모든 게임을 할 때 가장 기본적인 근접 워리어 타입, 그리고 일반 공격 에너지를 모을 수 있어요. 에너지가 충분할 때 특수 스킬? 오케이. 이. 이를 누르면 특수 스킬.
오케이. 사람들이 좀 스타일리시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를 좀 봤거든요. 커뮤니티 같은 데서. 그것도 궁금하네. 오케이. 아하. 아, 여기 스테이지 클리어하면 이렇게. 어?
와우, 엠비 아니야?
뭐야, 바로 만났는데?
정말 다행이다. 항상 하던 대로 선봉은 네가, 화력 지원은 내가 맡는 걸로.
음. 아까 그 친구가 리더인 건가? 분홍머리? 어! 레인저 아닙니까? 보자. 콤보 스킬 발동.
야!
어, 뭐야? 이거, 아, 아, 이렇게 하면 연계 이 시간 안에 쓰면은,
야!
음, 맥스 활동 시에 궁 쓸 수 있습니다. 궁.
집중한다.
어, 궁연출. 여기서 한 번 더 같이 연계, 궁 쓰면서 연계 한 번 더 할 수 있고, 궁.
발 아래에 금고가 있어.
저거 아까 잃어버린 거잖아.
진짜네? 찾으러 다닐 필요 없어서 다행이다. 엠비, 뭐 하려고?
금고 회수하게 시선 좀 끌어봐.
잠깐만.
난
음, 음, 음. 아까 그 아저씨 아니야?
역시 에테르에 침식됐어. 엠비, 준비.
약간 인간을 숙주로 침식을 해가지고 저런 형태로 변화가 되는 것 같은데? 어이, 더 멋있어 하지 말라고. 음. 어? 보자. 이거 저스트 회피인데?
얌전히 있어.
이거 스턴 아까 뭐 맥이라 했는데?
이
궁 한번 써볼까? 어, 이거는 뭐 다수의 몹을 상대할 때 좀 좋겠구먼.
내 턴이야.
근데 원래 총 캐릭은 좀 낭만이 있어, 옛날부터.
복원했어? 에테르 활성화가 더 증가한다고? 일단 튀자.
쟤는 이제 사람이 아닌 거지 이러면, 어, 이거 두고 갔네. 같은 시각.
동방 공동지회가 출현한 뒤 얼마 지나지 않아 근처에 있던 아파트 고층에서 폭발이 일어났었습니다.
여기도 동네가 영
안 봐도 돼! 내가 바로 뉴스에서 나오는 폭발 현장에 있었으니까.
무슨 사이야?
비상사태야! 빌리랑 엔비 그리고 의뢰 타겟이 전부 공동에 빠졌어.
다 동료인가 봐.
로프꾼의 도움이 필요해.
니콜이 갱단과의 충돌을 간단하게 얘기한다.
그러니까 빌리랑 엔비가 공동에 빠졌어. 걔들도 구하고 의뢰인이 부탁한 물건도 되찾아와야 돼.
아까 그 금고도 찾아야 되고 애들도 구해야 되고.
갑자기 생긴 일이라 도움을 청할 사람이 너희밖에 없어.
나중에 일할 때 네가 이아스를 공동 근처로 데리고 가줘.
아, 네 방부 말이지? 걱정 마.
방부.
그럼 이제 일을 좀 시작해볼까?
방부라는데 방부? 응? 어, 뭐야 얘 눈. 뭔가 굉장히 예산, 예산 많이 준다고 한 것 같은데 예산 좀 후달려 하는 것 같은데?
준비.
전혀 예산이 후하지 않아 보여.
잠깐, 저건 내가 던진 게 아니야!
어머.
거기들은 빨리 이쪽으로.
둘 다 고생했어.
목도리에 사람 말하는 방부.
방부다.
오, 설마 넌?
파이톤?
아, 오.
언제든 출격 가능합니다.
아하, 여기서 다 볼 수 있네.
의뢰가 있다고? 난 몸값이 없.
애들 누구 있는지 한번 볼까요?
준비 완료.
등급도 나와 있네.
교활한 토끼가 나서면 아무 걱정 없어.
총이 두 자루이니 정확도도 두 배인 셈이지.
나 부른 거냐?
어머! 한강 위로 고양이가 꽁꽁 걸어갑니다. 막 그거 아니냐 이거?
귀하의 명을 따르겠습니다.
헉! 퍼쌤들 잠깐 앉아보시오. 어, 퍼쌤들 잠깐 이리 앉아보시오. 잠깐 잠깐 여기, 여기 와보시게. 오호, 늑대 같은데? 귀 보면은? 아! 아직 이거 캐릭터의 전신을 아직 저기 이렇게 돌릴 수가 없네?
만지려고요? 안 돼요.
어머! 얘는 상어꼬리야?
중노동인 거야?
이건 그냥 곰이잖아. <laughs> 잠깐. 든든하네. 약간 탱 같은 느낌. 탱커인가?
출근인가요? 밥도 줘?
오! 인외! 아주 좋습니다. 어, 캐릭이 벌써부터 베타인데도 공개된 캐릭이 이 정도구나. 음, 이 햄을 꼭 뽑아야겠군.
귀하를.
아니, 일러스트가 제법, 게다가 S급? 오, 오, 잠깐만! 뭐야! 왜 갑자기, 뭐야! 아니, 이렇게 누를 때마다 일러가 바뀌네? 뭐, 이런 식으로 좀 볼걸. 어, 이렇게 포즈 바뀌는 거 좋다. 어, 얘도 토끼굴인가봐. 네코미야 마나. 아, 얘는 좀 약간 어쌔신 계열이구나.
나 무시하지 마.
아, 얘는 중공업. <laughs> 아니, 중공업에 다니는 친구들, 이 어린 나이에 사장님이라고?
어이, 나 무시하지 마.
아, 이분이 사원이셔? 아, 난 이분이 사장님인 줄 알았는데. 야, 근데 좀 이런 말 하긴 미안한데 본 리카온 씨 약간 좀 일가견이 있으신 분이 맞는 것 같은데, 애초에 여기 이렇게 이렇게 어? 띠 두른 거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팔뚝에 이렇게 벨트 맨 거랑 장갑도 이렇게 손가락 보이게 하는 거랑 꼬리에까지 저렇게 저렇게.
뚝딱.
콘텐츠 튜토리얼. 어, 모니터 바로 움직일 수 있고 이렇게. 아, 아니 화면 전환이나 이런 게 진짜 기존에 약간 보지 못한 그런 방식이다.
응, 에테리얼이 쫓아오는 것 같진 않아. 출구 계속 나가자.
슥, 슥. 아, 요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다 먹고. 방부. 방부가 움직입니다.
어?
어, 금고다.
진짜 운 좋은데?
저기 내 금고야!
어, 핑!
오!
어, 어, 일단 금고 손 떼고.
찾았다.
진짜 재수도 없지.
<laughs> 숨은 거 봐.
내 금고라고! 젠장, 몇 번이고 계속해서 우리랑 맞서잖아. 절대 안 봐줘. 달보씨, 에테리얼을 폭주했어. 조심해.
아! 니콜 대장도 폭주했어!
떨어져.
와, 아니 진짜 여기까지 오니까 좀 막 누르면 안 될 것 같은데.
야! 열 배로 돌려주지. 목표 제거.
연계, 연, 풀연계.
아!
그로기 상태. 아, 너무 전투 재밌다. 킹 할 때 <laughs> 쾌감 좀 있음.
드디어.
음, 드디어.
드디어.
마쳤네.
찾았다. 비밀번호를 벌써 알아낸 거야?
맞아.
어머.
하지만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는 나도 잘 몰라.
잠깐만요. 왜 위험을 무릅쓰고 우릴 돕는 거예요?
서로가 서로를 끝까지 못 믿는.
혹시 다른 꿍꿍이라도 있는 거 아니에요?
진짜 이상한 질문이네. 난 너희들의 로프꾼이거든. 데리고 나간다고 약속했으니까 꼭 데리고 나갈 거야.
아, 뭐야! 진짜. <laughs>
걱정 마. 나가기만 한다면 무슨 일이 있던 너희 구하러 갈게.
서로 뭐하냐고.
그런 말해도 우레비는 한 푼도 못 깎아줘.
딩. 아, 원래 십덕게임 저런 거 안 해주면 서운해요. 십덕게임 원래 저런 거 해줘야 돼. 어머, 고양이의 분실물.
난 네코미야 마나야. 교활한 토끼굴에 의뢰하러 왔어.
귀엽다.
내가 레드펜 갱단에게서 기필코 되찾아와야 할 게 있거든. 우리 가족의 유품을 훔쳐갔어.
아, 전 선 넘긴 했네.
네 가족의 유품이 도대체 뭐야?
말해.
어, 만약 다른 흥신소였다면 말해줘도 괜찮을 텐데 교활한 토끼굴은...
<laughs>
뭐? 교활한 토끼굴의 평판을 자세히 알아봤는데 너희들의 클레임 건수가 탑쓰리에 들어가더라고.
헉. 야, 이 정도면 네코마타 무죄 아니냐? 아니, 지금 사건 사고 게시판 탑쓰리에 맨날 토끼굴 있다고 하는데 이거 그럼 어떡합니까?
가장 마지막 아지트는 그 근방의 죽음의 공동에 있어.
까만 고양이 키우고 싶어, 네코마타 보니까.
이 녀석 만만치 않아.
오, 얘구나.
조금 후회되는데.
도살자. 깡깡. 이렇게 손내주면 되지.
여기서 끝이다.
내가 끝낼게!
별빛의 힘을 받아라.
피니시. 오, 너무 재밌다. 아니, 보스전이 더 재밌어.
어떠냐 이 괴물아. 깜짝 선물 좀 받아보시지.
온다.
열차가 곧 도착할 예정입니다.
퓨. 뭐야? 둥. 아니, 연출이 애니메이션 쪽 자문을 좀 많이 받은 것 같아.
홀만은 꼭두각시에 불과하고
물러와라! 이런 니 비전 컴퍼니 필요 없다! <laughs>
그리고
오,
명령을 내린다.
뭐, 뭐.
모두 발포.
어!
무슨 소리지?
막 입수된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어머 어머 어머.
비전 컴퍼니가 인명을 경시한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폭로됐습니다.
생방 앞에서 어쩔 거야. 어?
치안국뿐만 아니라 벨로보그 중공업도 함께입니다.
어! 아, 걔다. 중공업 애들.
치안국에서 우린 이제 안전하대.
우리 생존자들의 기본 정보를 집계하고 치안국에 데리고 가서 기록한대.
<laughs> 그렇게 머쓱하게 웃지 말라고.
아,
어머.
너잖아. 너, 너 뭐해?
전에 말했잖아. 이번 의뢰 끝나면 다 같이 배부르게 한 끼 먹자고.
내가 너희랑 같이 가기로 약속했냐고!
그럼 지금 정식으로 물어볼게.
허! 아, 이거 너무 열두 시 그 권유잖아.
네코마타, 우리랑 같이 밥 먹으러 갈래?
로프꾼 남매도 같이 올 거야.
호호.
그리고 뷔페라고.
고등어 무제한 그런 거.
어, 아, 에, 에.
나는 나는 어, 그...
어, 어, 가고 싶은데 차마 가자고 하기엔 약간 자존심 상하고 좀 더, 좀 더 열렬하게 격렬하게 나에게 가자고 권유해줬으면 좋겠지만은 뭔가 내 입으로 그냥 간다 하기에는 조금 좀 뭔가 미안한 마음도 있고 그치만 뭔가 가고는 싶은데 약간 눈치 보이는 <laughs>
고등어 무제한이라고 했지? 아이, 그럼 좀 생각해볼게.
왕! 하고 울어버리는 데스 진짜. 어, 제일 장 고양이의 분실물. 아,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총 거의 다섯 시간 가량 그 에피소드 영부터 일까지 이렇게 진행을 해봤는데요. 굉장히 분량이 알차고 좀 신경을 많이 쓴 게 티가 납니다. 확실히. 모션도 굉장히 부드럽고 애들이 원이 이렇게 긴데 이게 다 풀더빙인데 그럼 앞으로 나올 업데이트될 내용들도 다 이렇게 풀더빙이 들어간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호요버스가 좀 이제 십덕들 노리고 만든 <laughs> 그런 요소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죠? 이 중에 네가 원하는 사람은 있겠지가 아니라 이거 하나 내놓고 어때? 귀엽지? 하면 약간 오오오오 하는 약간 그런 느낌의 회사이기 때문에 전 오늘 개인적으로 이 친구를 보고 싶었는데 정식 오픈 때는 한번 볼 수 있기를 바라면서 어어.
귀하를 이해하겠습니다.
빨리 늑대퍼리 꼬리털 만지고 싶으면 개추.
아이, 아니야. 좋아. 그늘은 여기까지. 촉!